안녕하세요. 세상돌아보기입니다. 오늘도 국방논평 꼭지고요. 제143회 방위사업추진위원회에서 떠오른 이제 생각들을 정리하는 마지막 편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143회 방위사업추진위원회는 아마 문재인 현 정부의 마지막 방위사업추진위원회가 될 것 같기도 해요. 예. 오늘 내용은 이제 제목에서 보셨다시피 우리가 이제 사용하고 있는 특수전용 UH-60 블랙호크 그 개량 사업을 하게 되는데, 그것을 이제 외국 업체에 맡기지 않고 우리가 직접 한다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방위사업추진위원회에서 의결된 내용을 보면은 UH나 HH60 성능 개량 사업 이렇게 돼 있는데, UH60은 아무래도 육군용이고 HH60용은 공군용인 것 같아요. 이제 내용을 보시다 보면은 그 차이점이 뭔지 대략 짐작은 하실 걸로 보입니다. 이게 상당히 큰 사업이에요. 2023년에서 30년, 7년 동안 행해지고요. 기간도 조금 염두에 두시면 될 것 같아요. 30년까지 한다는 거. 사업비가 거의 1조 원이에요. 비용이 상당하죠. 예. 자, 보면 이제 주요 내용이 이제 우리가 쓰고 있는 특수전용 헬기를 국내 연구 개발로 성능 개량한다. 이게 핵심이에요. 국내 연구 개발로 한다는 게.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그 부분이 있고, 당연히 국내 연구 개발로 한다는 것은 우리나라 항공산업의 육성, 특히 헬기 산업의 육성, 한 발 더 나아가서는 30년대 이제 초반이나 중반쯤이면 모습을 드러낼 것으로 예상되는 한국형 차세대 기동 헬기의 어떤 기술적 기반으로서 활용될 수 있다. 이번에 개량 사업이 이런 내용이 핵심이 될 것 같아요. 예. 자, 한번 볼게요. 사진에 보이는 게 UH-60이고, 우리가 현재 한 140대가량 가까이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되어 있고, 91년에서 1999년까지 우리가 면허 생산을 했어요. 대한항공에서. 이 139대 중에서 36대 정도가 특수전용 헬기로 사용되고 있는 것 같아요. 좀 더 많은 부분을 아무래도 특전사 쪽에서 육군에서 쓰고 있고, 나머지 부분을 공군에서 쓰고 있겠죠. 그래서 지금 9,600억이 배정이 됐는데, 1조 원이 배정이 됐는데, 한 대당 266억 원에 달하는 상당히 많은 금액이에요. 예. 자, 266억이면 어느 정도 금액이냐? 우리 수리온 헬기, 육군용 기동 헬기로 쓰는 수리온의 기본형의 아마 최근 군납 가격이 200억이 채 안 되거든요. 그래서 상당한 가격이다. 그래서 이게 연구개발 부분이 상당히 포함되어 있겠다, 이렇게 짐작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이거는 이제 미국 쪽에서 가져온 사진인데 HH60이에요. 이거는 공군에서 사용하는 이제 특수전 버전의 UH-60 블랙호크인데, 이제 공군에서 사용할 때 가장 육군과 다른 가장 큰 목적은 뭐냐면은 조종사를 구해오는 것이죠. 적진에 떨어진. 예. 우리도 조종사를 구해오는 특수전 부대가 있죠. 그 부대가 지난번에 아프가니스탄 작전에서 투입된 바가 있죠. 그래서 어떤 무엇보다도 이 공군용 버전은 항속거리가 중요한 것 같아요. 일반적으로 항공기의 항속거리가 헬리콥터보다는 길죠. 적진 한가운데 떨어졌다. 그래서 그 부족한 항속거리를 메꾸기 위해서 연료 탱크를 추가로도 장착하고, 또 필요에 따라서는 공중에서 급유를 받을 수 있게 공중 급유를 위한 장비가 설치되어 있는 게 이제 눈에 보이시죠. 그래서 이 정도 일단 크게 대별되는 부분이 있다. 육군용과 공군용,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육군용으로 오자면은 UH-60 미군의 경우를 이렇게 참조를 하면은 두 가지 버전으로 또 세분화될 수가 있어요. 하나는 뭐냐면은 이제 일명 수송용으로, 수송용을 기본으로 하는 버전이 하나 있고, 왜냐하면 탑재 중량에 제한이 있거든요. 사람을 많이 실으면 무장을 실을 수가 없고, 무장을 많이 실으면 사람을 실을 공간이 없고, 또 이륙 중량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그 두 가지가 갈라져 있어요. 그래서 두 개가 같이 작전에 출동하는 경우가 있겠죠. 수송용과 그것을 호위하는 용이. 그래서 미군에서는 그 블랙호크의 특수전용 버전을 MH60M이라고 부르고 있는데, 이 두 가지 버전이 있어요. 수송용과 무장형. 지금 사진에서 보여드리는 것은 무장형이에요. 그 일반 공격형처럼 pylon이 달려있죠. 그 오른쪽에는 보면은 지금 현재 헬파이어 미사일이 4발이 달려있는 것 같고, 그 옆에는 지금 20mm나 아니면 30mm 기관포가 장착이 되어 있죠. 뭐 그리고 경우에 따라서는 공대공 미사일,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이 달리기도 하고, 그리고 70mm 이제 로켓포도 기본적으로 달리죠. 그거는 뭐 작전 상황에 따라서 바꿔 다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블랙호크를 개량한다고 할 때도 이 두 가지 버전이 동시에 고려될 것 같아요. 많이 공유되는 부분이 있겠지만 기본적으로는 수송용과 무장형. 예. 그리고 이런 이제 특수전용 헬기는 그 사양이 정확하게 공개는 안 돼 있기 때문에 제한된 정보를 가지고 추정하는 부분이 좀 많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관련된 내용을 보면 우리가 UH-60을 현재 139대를 가지고 있다고 앞서 말씀을 드렸는데, 그게 이제 우리 헬기 전력을 구축하는 부분하고 만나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그 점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려보면 이런 부분이 있어요. 이게 2020년 12월 15일 제132회 방추위에서 결정한 내용인데, 그 중에 보면은 UH-60 특작기 부분이 나와요. 성능 개량이.
예. 91년에서 99년에 걸쳐 도입을 했기 때문에 이게 한번 업그레이드를 할 시기가 되긴 됐어요. 예, 139대를 전부 다. 그렇지만 이제 우리 군에서 결정한 내용은 이 업그레이드 비용이 상당히 많이 나왔기 때문에 UH-60을 업그레이드 하지 않고 기존의 수리온으로 대체한다. 원래는 특작기도 그렇게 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아마 군에서 우리 최정예 병력들이 이게 몸에 익어 있는 것이다. 이게 편하다, 우리는. 그리고 당시에 초창기에 수리온이 문제가 좀 있었죠. 그래서 그 의견을 우리 군 최고의 부대들이 그런 요청을 했기 때문에 우리가 그 요청을 접수한 것 같아요. 군에서. 그래서 알겠다. 일반형은 수리온으로 대체하되 특작기용은 그대로 업그레이드를 하겠다. 이렇게 결정을 내렸다는 겁니다. 이때. 자, 그러면서 또 우리가 동시에 추진하고 있는 것이 우리 수리온도 현재 생산분을 아마 지금 추가로 생산하는 분량을 빼면은 더 이상 생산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미 2030년 정도까지 우리가 차세대 기동 헬기 위에는 동축 반전 로터에 뒤에 푸시 로터가 달려있는, 푸시 프로펠러가 달려있는 고속으로 지금보다 훨씬 빠른 속도로 날아갈 수 있고 항속거리도 긴 그런 이제 차세대 기동 헬기를 개발 시작을 했죠. 예. 그래서 그 기의 비용이 한 2, 3조 원 들 걸로 예상이 돼요. 자료를 보면은 수리온을 개발하는데 우리가 6년이, 물론 프랑스의 설계를 가져온 것이긴 합니다만은 비용도 1조 3천억 정도 투입된 것으로 돼 있는데, UH-60을 기존에 이제 140대가량 가지고 있는 것을 개량한다고 했을 때 비용이 2조 원 이상이 나왔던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제 우리 쪽에서 그것을 포기한 거죠. 그 비용이면은 차세대 헬기를 차라리 개발하는 게 낫겠다. 수리온으로 대체하면서. 그래서 UH-60 일반형이 수명보다는 빨리 은퇴를 하게 된 이제 계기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UH-60 중에서 특수전 헬기가 남아 있었던 것이죠. 예. 그래서 UH-60을 어떤 식으로 업그레이드 하느냐, 이제부터 그 부분을 좀 살펴볼게요. 예. 우리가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는 기본적인 우리가 이미 갖추고 있는 역량도 있고 우리가 갖춰야 될 향후에 역량도 있습니다. 자, 거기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가장 기본적인 것은 기존의 UH-60은 다 과거의 계기판입니다. 근데 그것을 지금 그림에서 보시다시피 최신형 UH-60처럼 glass cockpit이라고 하죠. 이것을. 여기는 당연히 이제 자동 항법 장치가 따라오고 조종의 편의성이라는 부분이 이제 향상되는 부분이죠. 그러니까 이 점에 있어서는 우리가 이미 수리온과 LAH에서 이런 형태의 콕핏을 쓰고 있기 때문에 자동 항법 장치도 국산화가 되어서 잘 쓰고 있죠. 그래서 이런 식의 업그레이드는 우리 쪽에서 기술적인 문제가 전혀 없고 오히려 가격적인 면에서는 큰 이제 어드밴티지가 있는 부분이 되겠죠. 예.
자, 그리고 이거는 MH60M의 이제 공격기 버전이에요. 수송용이 아니고 이거는 이제 수송용 헬기를 엄호하는 역할을 하는 그런 형태가 되겠죠. 그래서 이 UH-60을 전형적인 공격 헬기형으로 옆에 이제 부가적인 날개를 달면서 추구한 것인데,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대응할 것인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우리가 공격 헬기로는 LAH를 지금 개발하고 있고 금년 후반부부터 이제 생산이 될 거예요, 실제적으로. 예, 그래서 아시다시피 소형 무장 헬기는 3열 20mm 기관포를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국내에서 개발한 천검 대전차 미사일을 장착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 뭐랄까, 무장을 통합하는, 소프트웨어적으로 통합하는 그런 부분과 실사격 부분, 그리고 뭐 기존의 항법 장치와 연동하는 부분이 있겠죠. 조준기 같은 그런 부분들, 그런 부분들은 이미 검토가 다 끝난 상태예요. 예. 그래서 우리가 MH60 무장형을 좀 전에 보여드린 사진처럼 만든다고 했을 때, 우리가 가지고 있는 뭐 거기 들어가는 게 대전차 미사일, 그건 천검으로 대체를 하면 되는 것이고, 70mm 로켓포나 그의 기관포는 뭐 국산으로 대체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은 어렵지가 않다. 오히려 MH60의 특수전 헬기에는 현재로서는 보기가 어려운, 지금 사진에서 보여드리는 우리는 LAH를 장기적으로는 생존성 향상을 위해서 무인 자폭 폭탄, 무인 자폭이라고 해야 되겠죠. 자폭 무인기라고 제가 이 표현을 했는데, 이런 것을 활용할 가능성이 커요. 예. 이것은 기존의 이제 대전차 미사일보다 훨씬 먼 사정거리에서 정밀 타격이 가능한 것이거든요. 예. 블랙호크의 개량형에는 이런 기술이 들어갈 수도 있어요. 이게 왜냐면 개발 중이거든요. 이태리 업체랑 협력을 해서. 예. 그래서 이게 우리 해병대 상륙 헬기에도 반영될 기술이기 때문에 이런 점도 우리가 도전적으로 시도할 가능성이 높다. 예. 왜냐하면 타격력을 높이고 우리의 생존력을 동시에 높일 수 있는 그런 기술이니까요. 그래서 미국의 블랙호크의 특수전용 개량형보다 오히려 플러스 알파가 있을 수도 있다. 우리 기술을 적용함으로써 이런 부분을 말씀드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추가적인 날개를 달아서 무장을 장착하는 이런 방식은 이제 우리가 이미 해병대 상륙 공격 헬기를 30년대 초반까지 개발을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이미 LAHS도 기본적으로 적용을 한 기술이죠. 그러면서 이번에 블랙호크를 개량형을 만들면서 여기에 대한 기술이 훨씬 더 우리가 자신감을 가지고 확보할 수 있는 계기가 되겠죠. 그래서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블랙호크를 개량한다는 것이 차후 우리가 개발할 헬기들의 필요한 기술들을 선제적으로 대응을 한다. 국산화를 시키면서 이런 부분이 상당히 크게 작용하는 것 같거든요. 예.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UH-60 같은 경우는 생산도 거의 이제 완료됐죠. 해외로 생산 기지도 옮겨졌고, 그렇기 때문에 그 기체를 손을 대는 데 있어서 제작사의 제한이 없는 것으로 보여져요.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국내 기술로 개량을 하겠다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자, 그런 점은 또 이제 우리가 유사한 비근한 사례를 찾아보면은 우리가 이제 공군에서 노후화된 F5 대신에 FA50을 개량해서 그 역할을 대체하게 하려고 하잖아요. 그래서 FA50에 대한 개량의 문제가 있어요. 거기서도 우리가 록히드 마틴과 협력해서 개발한 부분이 있는데 그 계약적인 면에서 제한 요인이 있을 수 있다라는 이야기도 있고 많이 풀려 있다 이런 이야기도 지금 있는 것이죠. 예. 우리 군이 FA50의 개량에 있어서 어떤 부분을 연구 개발을 시도하는지를 살펴보면은 어디까지가 우리가 할 수 있는 부분인지, 그리고 어디까지가 우리가 별로 할 수 없는 부분인지를 또 판가름이 또 돼요. 예. 지금 이제 UH-60 같은 경우에는 그 개량의 범위에 제한이 별로 없는 것처럼 보여요. 예, 현재까지는. 어차피 뭐 기본적으로 골격이나 엔진 같은 부분은 그대로 이어져 가는 부분이긴 하지요. 예. 자, 이 무장에 대해서 이제 추가적으로 미군 같은 경우는 보면은 여기 뭐 미니건식으로 돼 있는 것인데 총열이 여러 개인 것이죠. 위에는 이제 12.7mm 총 구경이고 밑에 거는 7.62mm예요. 이런 부분들은 이제 국내 특수전용 헬기로만 사용된다고 했을 때는 그 시장이 조금 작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우리가 직접 개발하기에는. 그래서 이런 부분은 이런 옵션을 우리가 장착하는 게 필요하다고 판단을 한다면은 이거는 뭐 수입을 해서 활용하면 되는 부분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드네요. 이런. 그 다음 이제 오히려 우리가 미군보다 많이 앞서갈 수 있는 부분은 이 부분인 것 같아요. 우리가 지난 14년에서 18년까지 국내 개발을 통해서 적외선 방해 장비를 개발을 했죠. 그 주 목적은 헬기용이에요. 물론 항공기에도 적용할 수 있어요. 특히 저공 비행을 주로 하는 항공기에는. 그래서 개발을 했고 2020년과 21년 두 해간에 걸쳐서 운용시험을 해서 군의 ROC를 충족을 하는 것을 확인을 했어요. 즉 항공기에 탑재가 가능하다는 겁니다. 미군 헬기 같은 경우에는 제품은 나왔지만 실제 운용시험에서 그 성능이 충족되지 못해서 아직 아파치 헬기도 달고 있지 못해요.
예. 그래서 아파치 헬기에도 장착이 지금 안 돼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물론 개선형 작업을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긴 합니다만은 UH-60의 특작기에도 장착되지 아직 않았을 가능성이 높아 보여요. 그런데 그 반면에 우리는 그게 준비가 되어 있는 것이죠. 국내에서 배치되는 수리온이나 LAH나 그리고 해병대 상륙 공격 헬기, 그리고 UH-60의 특수작전용 헬기의 개량형에는 들어갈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국산화가 됐으니까 가격도 훨씬 저렴할 것이고 미국 거보다. 예. 그래서 이걸 이제 DIRCM이라고 그러죠. 이거의 핵심은 뭐냐면은 저기 휴대용 대공 미사일이 있죠. 그게 이제 적외선 추적 방식이죠. 기체 헬기의 엔진에서 나오는 열을 추적하는 것인데, 그 미사일이 발사가 되면은 미사일 탐지 장치가 그걸 이제 탐지하고 적의 미사일의 그 탐색기 부분에 레이저 광선을 쏘아서 탐색기를 교란시키는 것이죠. 그래서 목표물을 맞추지 못하게 하는 이것인데, 이걸 아마 우리 한화에서 개발한 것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이게 들어가는 장비예요. 그래서 모든 헬기에는 요즘은 기본적으로는 상대방이 공격용 레이더를 비추면, 조준용 레이더를 비추면 레이더 탐지하는 거, 미사일이 날라오면 미사일 탐지 장치, 예, 그걸 기본으로 하고 그 위에 이제 DIRCM이 장착되는 그런 컨셉으로 되어 있어요. 예. 자, 또 다른 부분은 스텔스 부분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미군도 보면은 일부 특작 헬기를 스텔스를 극대화한 그런 버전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스텔스라는 게 여러 가지 부분이 있죠. 피탐, 저한테 발각될 수 있는 것을 최소화하는 부분이니까 그 중에 하나가 소음이라는 부분이 있고, 그 다음 레이더라는 부분도 있고, 그 다음 기체에서 발생하는 열, 그런 부분들 저감시킨다는 종합적인 의미로 이제 해석이 돼야 되겠죠. 저피탐이라고 언급을 할 때는. 그래서 미군 헬기에 대한 정보를 좀 보면은 MH60M, 그러니까 이게 특작 헬기에는 피탐을 이제 저피탐 로터, 그러니까 소음이 적게 나는 로터를 적용을 하고, 표면에는 이제 스텔스 도료를 도포를 하고, 동체 형상도 레이더 반사를 최소화할 수 있는 스텔스 형상이 반영을 하고, 그리고 이제 전체 면적에서 사실은 이렇게 유리창이 차지하는 부분이 좀 많잖아요. 헬리콥터 같은 경우에 저기가 레이더를 다 반사를 하기 때문에 조종석의 창에 레이더를 흡수하는 처리를 한다. 이 정도가 일반적인 이제 검색에서 찾을 수 있는 스텔스성, 즉 저피탐성을 올리는 그런 기능들이에요.
그래서 우리도 우리의 블랙호크들을 성능 개량한다고 했을 때 지금 우리 군의 장비를 갖춤에 있어서 그 기준을 볼 때 해외 최고 수준의 동등 이상을 반드시 추구하는 그런 경향이 강해요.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이 부분도 모든 기체가 아니더라도 일부 기체에 한해서는 이런 기술을 적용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숫자는 지금 36대밖에 안 되지만 여기서 이 기술을 획득을 하게 되면 우리가 향후 개발할 다른 기체에 다 적용이 가능한 부분이거든요. 특히 10년 안팎이면 차세대 기동헬기가 나와서 다시 수백 대가 나오고 세계 시장에 진출해서 미국에서 나올 차세대 기동헬기와 경쟁을 하려고 하는 것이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1조 원이라는 돈을 들여서 36대의 UH-60 특작 헬기를 개량하는 것이죠. 그 대부분은 미래를 향한 기술 개발을 동시에 염두에 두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도 스텔스 부분도 반드시 간다. 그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그 기술적 기반도 우리는 이미 많이 축적이 되어 있다. 예. 자, 이거는 ADD에서 제가 자료를 찾은 것인데 우리 KF-21의 스텔스성을 확보하기 위한 여러 가지 시도들에 대한 이제 언급이에요. 이어 보면 당연히 램이라고 그래서 전파 흡수도요. 예. ADD도 인정하고 있죠. 선진국 수준의 95% 이상을 달성했다고. 자, 그거는 김양의 말이고 동등한 수준의 이야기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전파 흡수 구조체라는 부분이 있고, 또 레이더 돔에서는 선택적으로 레이더의 특정 주파수를만 통과시키고 특정 주파수는 통과시키지 않는 뭐 이런 기술도 가지고 있고, 또 당연히 아까 콕핏 있죠. 조종석의 유리 부분에서는 레이더파를 반사하지 않는 처리에 대한 기술도 이미 확보되어 있습니다. 예, 일체형 안테나 이런 부분도 다 나와 있죠. 그래서 이미 우리가 KF-21 개발하면서 이런 부분들이 기술이 성숙돼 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 기술들을 처음부터 새로 개발하는 게 아니고 헬기에 적용을 하면 되는 것이죠. 예. 그래서 미국의 같은 경우에는 방위 사업체별로 장벽이 아주 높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의사소통이 우리보다 오히려 느려요. 예. 그리고 수익이란 부분이 가장 우선시되죠. 그렇지만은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런 군사 기술에 있어서의 제일 꼭대기에는 항상 국방과학연구소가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비영리 기관이죠. 거기서 방산업체들의 사이를 조율하고 있어요. 연구에 있어서. 그래서 기술의 전파의 속도가 훨씬 빠릅니다. 장벽이 없어요, 우리는. 그게 우리 시스템의 장점이에요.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가격적인 부담이 없어요. 이 기술과 이 기술을 섞읍시다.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그 권리를 대부분 국방과학연구소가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미국보다 오히려 빨리 갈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그리고 훨씬 저렴하게. 네. 그래서 이런 기술들이 원용될 수 있다. 그리고 특장용 헬기에 이게 적용이 된다면은 우리가 차후 개발하고 있는 헬기들에 전폭적으로 바로 응용할 수 있다. 이런 게 우리가 훨씬 더 잘할 수 있다. 세계 어느 나라보다. 예, 이런 말씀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우리가 이제 회전익이라고 하죠. 헬리콥터 전력 확보를 위해서 많은 투자를 하고 있어요. 잠깐 예를 보면 수리용 성능 개량, 저거는 주로 이제 문제가 있었던 그 변속기의 국산화죠. 거기에 약 4천억이 들고 있고 30년까지. 예. 이 30년까지로 보통 끊어져 있어요. 왜냐하면 30년 이후로는 기동 헬기가 나와야 되거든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기존 특수작전용 헬기의 업그레이드 30년까지죠. 그 외 다른 기술 요소들의 개발 완료가 30년까지예요. 여기서 차세대 기동 헬기를 위한 구성 기술들을 다 습득을 하겠다는 겁니다. 확보를 하고 그 모든 것들이 기동 헬기에는 합쳐져서 적용이 된다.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다고 봐야 되는 거죠. 자, 소해헬기 국내 개발 8,500억이죠. 예, 이거는 향후 우리가 개발하고자 하는 기동 헬기를 함상용 헬기로 쓸 때, 예, 지금은 다 해외에서 도입한 헬기를 쓰고 있죠. 거기에 대한 기반 기술을 확보한다는 측면이 있겠고, 상륙 공격 헬기 국내 개발 사업 아시는 거고 24대 확보하는 것이고 1조 6천억이 씁니다. 거기는 공격 헬기 부분에 필요한 요소 기술들을 우리가 확보하겠죠. 그리고 치누크 대체 헬기 해외 도입건도 있어요. 대형 헬기. 예. 자, 이런 걸 통해서 절충교역을 통해서 우리가 기술 확보를 추구할 가능성이 높아요. 네. 또 소형 무장 헬기는 뭐 이미 200대 이상 확보할 것이고, 수리용 헬기 4차 양산. 자, 그리고 UH-60R, 그리고 UH-60 특수전 헬기 개량 사업. 자, 이런 것들은 이제 쭉 제가 말씀을 드린 사안이죠. 여기 이제 빨간색으로 표시해 놓은 것은 우리 오늘의 주제인 특수전 헬기 개량 사업에 있어서도 처음에 배정된 예산이 5천억이었어요. 그게 지금 1조로 상향이 조정된 그런 부분이 있다는 것이죠. 예. 그래서 이런 걸 다 뭉뚱그려 보면은 우리가 차세대 기동 헬기를 포함해서 헬기 전력을 구축하는 데 들어가는 돈이 약 15조 원이 돼요. 제가 개인으로서 파악할 수 있는 자료만 보더라도 그 정도예요.
우리가 KFX 사업을 하면서 KF-21을 개발하는데 개발비가 20조 원이 들었거든요. 자, 그 말은 이 정도 헬기에 이 정도 금액을 들였으면은 차세대 헬기를 국산하지 못하는 게 이상할 정도의 금액인 것이에요. 그리고 모든 것들이 오밀조밀하게 이빨이 다 맞아져 있어요. 최종 목표는 차세대 기동 헬기의 개발이에요. 국내 시장만 가지고 이렇게 크게 덤비지는 않겠죠. 그러니까 KF-21을 개발해서 국내 시장만 한다? 그러면은 단가가 맞지 않습니다. 국내 항공산업 개발이라는 부분도 맞지 않고 어차피 해외 시장에 나가서 기존의 최고의 제품들과 경쟁을 해서 이겨내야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해외 업체에서 이런 방향성을 모를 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불편해하는 부분도 많이 있겠죠. 예. 일단 그런 안목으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것이 이제 카이가 작년 정도에 소개했던 차세대 기동 헬기의 모습이죠. 동축 반전 로터가 있고 뒤로는 푸시 프로펠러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속도와 항속거리가 기존에 보다 1.5배에서 2배 정도. 예. 그래서 수리온은 상당히 수명이 짧은 거예요. 그래서 차세대 기동 헬기가 나올 때까지 가운데 징검다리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저기에 필요한 변속기 개발은 이미 들어갔고 엔진 개발도 하고 있죠. 동축 반전이라는 부분도 기초기술 정도는 이미 확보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저 부분에서는 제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동축 반전의 높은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국가와 기술 교류가 좀 필요하지 않냐, 이렇게도 생각이 되는 부분입니다. 예. 자, 오늘은 우리 UH-60 특작 헬기의 개량을 국내 기술로 하기로 했다 라는 이야기를 전해드렸고, 1조 원이나 되는 돈을 들여서 36대를 고작 개량하는데, 그래서 그 의미가 무엇인지, 그게 또 향후 우리가 헬기 전력이라는 면에서 뭘 구축하려고 하는 것인지, 거기에 또 이 특작 헬기의 개량이 기여하는 바가 무엇인지, 이런 관점에서 제 개인적인 이야기, 생각을 한번 말씀드려봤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